안녕하세요. 오늘도 선물 같은 하루입니다. 335일째, 구쌤 언니와 함께 말씀 여행 떠나겠습니다. 에스겔서 25장에서 28장 읽겠습니다. 25장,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안몬족 속을 향하여 그들을 쳐서 예언하라. 너는 안몬족 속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성소를 더럽힐 때에, 내가 그것을 대하여 이스라엘 땅이 황무할 때에, 내가 그것을 대하여 유다 족속이 사로잡힐 때에, 내가 그것을 대하여 이르기를 아하 좋다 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너를 동방 사람에게 기업으로 붙이리니. 그들이 내 가운데 진을 치며 내 가운데 그 거처를 베풀며 내 실과를 먹으며 내 젖을 마실지라 내가 라바로 약대의 우리를 만들며 암몬 족속의 땅으로 약물 위에 눕는 곳을 삼은 즉 너희가 나를 여화인 줄 알리라 나주 여화가 말하노라 내가 이스라엘 땅을 대하여 손뼉을 치며 발을 구르며 마음을 다하여 멸시하며 즐거워하였나니 그런즉 내가 손을 내 위에 펴서 너를 다른 민족에게 붙여 노략을 당하게 하며 너를 만민 중에 끊어버리며 너를 열국 중에서 폐망케하여 멸하리니 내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다 하라 나주여호가 말하노라 모압과 세일이 이르기를 유다 족속은 모든 이방과 일반이라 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모압의 한편 곧그 나라 변경에 있는 영화로운 성읍들 베디어 시목과 바알 무원과 기랴 다임을 열고 암몬 족속 일반으로 동방 사람에게 붙여 기업을 삼게 할 것이라. 암몬 족속으로 다시는 이방 가운데서 기억되지 아니하게 하려니와. 내가 모압에 벌을 내리리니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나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돔이 유다 족속을 쳐서 원수를 갚았고 원수를 갚음으로 심히 범죄하였도다 그러므로 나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내 손을 에돔 위에 펴서 사람과 짐승을 그 가운데서 끊어 대만에서부터 황무하게 하리니 드단까지 칼에 엎드러 지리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손을 빙자하여 내 원수를 애돔에게 갚으리니 그들이 내 노와 분을 따라 애돔에 행한 즉 내가 원수를 갚음인 줄을 애돔이 알리라 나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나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블레셋 사람이 옛날부터 미워하여 멸시하는 마음으로 원수를 갚아 진멸코자 하였도다. 그러므로 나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블레셋 사람 위에 손을 펴서 그랫 사람을 끊으며 해변에 남은 자를 진멸하되 분노의 책벌로 내 원수를 그들에게 크게 갚으리라. 내가 그들에게 원수를 갚은 즉 그들이 나를 여화인 줄 알리라 하시니라. 26장. 제11년 어느 달 초일 이래 여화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두로가 예루살렘을 쳐서 이르기를. 아하, 좋다. 만민의 문이 깨어져서 내게로 돌아왔도다. 그가 황무하였으니 내가 충만함을 얻으리라 하였도다. 그러므로 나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두로야 내가 너를 대적하여 바다가 그 파도로 흉룡케 함 같이 열국으로 와서 너를 치게 하리니 그들이 두로의 성벽을 훼파하며 그 망대를 헐 것이요 나도 티끌을그 위에서 쓸어버려서 말간 반석이 되게 하며. 바다 가운데 그물치는 곳이 되게 하리니 내가 말하였음이니라 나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방의 노략거리가 될 것이요 들에 있는 그의 딸들은 칼에 죽으리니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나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열왕의왕곧 바벨론 왕누부간네살로 북방에서 말과 병거와 기병과 군대와 백성의 큰 무리를 거느리고 와서 두로를 치게 할 때에 그가 들에 있는 너의 딸들을 칼로 죽이고 너를 치려고 운제를 세우며 토성을 쌓으며 방패를 갖출 것이며 공성태를 베풀어 내성을 치며 도끼로 망대를 찍을 것이며 말이 많음으로 그 티끌이 너를 가리울 것이며 사람이 회파된 성구멍으로 들어가는 것 같이 그가 내 성문으로 들어갈 때에 그 기병과 수레와 병거의 소리로 인하여 내 성곽이 진동할 것이며 그가 그 말굽으로 내 모든 거리를 밟을 것이며 칼로 내 백성을 죽일 것이며 내 견고한 석상을 땅에 엎드러뜨릴 것이며 내 재물을 빼앗을 것이며 내 무역한 것을 노력할 것이며, 내 성을 헐 것이며, 내 기뻐하는 집을 부서뜨릴 것이며, 또내 돌들과 내 제목과 내 흙을 다물 가운데 던질 것이라. 내가 내 노래소리로 그치게 하며, 내 수금소리로 다시 들리지 않게 하고, 너로 말간 반석이 되게 한 즉, 내가 그물 말리는 곳이 되고 다시는 건축되지 못하리니 나 여호와가 말하였음이니라 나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주 여호와께서 두로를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의 엎드러지는 소리에 모든 섬이 진동하지 아니하겠느냐 곧 너희 중에 상한 자가 부르짖으며 살육을 당한 때에라 그때 바다의 모든 왕이 그 보좌에서 내려 조복을 벗으며 수놓은 옷을 버리고 떨림을 입듯하고 땅에 앉아서 너로 인하여 무시로 떨며 놀랄 것이며 그들이 너를 위하여 애가를 불러 이르기를 항해자의 거한 유명한 성이여 너와 너의 거민이 바다 가운데 있어 경고하였었도다. 해변의 모든 거민을 두렵게 하였더니 어찌 그리 멸망하였는고? 너의 무너지는 그 날에 섬들이 진동할 것임이여, 바다 가운데 섬들이 내 결국을 보고 놀라리로다 하리라. 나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로 거민이 없는 성과 같이 황무한 성이 되게 하고 깊은 바다로 내 위에 오르게 하며. 큰 물로 너를 덮게 할 때에 내가 너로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내려가서 옛적 사람에게로 나아가게 하고 너로 그 구덩이에 내려간 자와 함께 땅 깊은 곳 예로부터 황적한 곳에 거하게 할지라 내가 다시는 사람이 거하는 곳이 되지 못하리니 산자의 땅에서 영광을 얻지 못하리라 내가 너를 폐망케 하여 다시 잊지 못하게 하리니 사람이 비록 너를 찾으나 다시는 영원히 만나지 못하리라. 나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27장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너는 두로를 위하여 애가를 지으라. 너는 두로를 향하여 이르기를 바다 어기에 대하여 여러 섬 백성과 통상하는 자여 주 여호와의 말씀에 들어야 내가 말하기를 나는 온전히 아름답다 하였도다 내 지경이 바다 가운데 있음이여 너를 지은 자가 내 아름다움을 온전케 하였도다 순 일의 잔나무로내 판자를 만들었으이여 너를 위하여 레바논 백향목을 가져 돗대를 만들었도다. 바산 상수리나무로 내 노를 만들었으며 기띔섬 황향목에 상아로 꾸며 갑판을 만들었도다. 애굽에 수놓은 가는 배로 도칠 만들어 길을 삼았으며 엘리사 섬의 청색 자색 배로 차이를 만들었도다. 시동과 아르왓 거민들이 내 사공이 되었으며, 두루야 내 가운데 있는 박사가 내 선장이 되었도다. 그 발의 노인과 박사들이 내 가운데서 배의 틈을 막는 자가 되었으며, 바다의 모든 배와 그 사공들은 내 가운데서 무역하였도다. 바사와 룩과 붓이 내 군대 가운데서 병정이 되었으며, 내 가운데서 방패와 투구를 달아 내 영광을 나타내었도다. 아르와 사람과 내 군대는 내 사면 성위에 있었고 용사들은 내 여러 망대에 있었으며 내 사면 성위에 방패를 달아 내 아름다움을 온전케 하였도다. 다시 쓰는 각종 보아가 풍부함으로 너와 통상하였으며 은과 철과 상납과 납을 가지고 내 물품을 무역하였도다. 야왕과 두발과 매색은 내 장사가 되었으며, 사람과 녹그릇을 가지고 내 상품을 무역하였도다. 도갈마 족속은 말과 전마와 노세를 가지고 내 물품을 무역하며, 드단 사람은 내 장사가 되었으여 여러 섬이 너와 통상하여 상하와 오목을 가져 내 물품을 무역하였도다. 너의 제조품이 풍부함으로 아람은 너와 통상하였으며 남보석과 자색배와 수놓은 것과 가는 배와 산호와 홍보석을 가지고 내 물품을 무역하였도다. 유다와 이스라엘 땅 사람이 내 장사가 되었으며 민닌 밀과 과자와 꿀과 기름과 유양을 가지고 내 물품을 무역하였도다. 너의 제조품이 많고 각종 보화가 풍부함으로 담의 색이 너와 동상하였으며 헬본 포도주와 흰 양털을 가지고 너와 무역하였도다. 워단과 야와는 길쌈하는 실로 내 물품을 무역하였으며. 백철과 육개와 창포가 내 상품 중에 있었도다. 드다는 내 장사가 되었으며 탈때까는 담으로 너와 무역하였도다. 아라비아와 게달의 모든 방백은 내수아의 상고가 되어 어린 양과 수양과 염소들 그것으로 너와 무역하였도다. 스바와 라마의 장사들도 너의 장사들이 되며. 각종 상등 향재료와 각종 보석과 황금으로 내 물품을 무역하였도다. 하랑과 갓네와 에덴과 스바와 아스르와 길맛의 장사들도 너의 장사들이라. 이들이 아름다운 물화, 곧 청색옷과 수놓은 물품과 빛난 옷을 백향목 상자에 담고 노끈으로 묶어가지고 너와 통상하여 내 물품을 무역하였도다. 다시스의 배는 때를 지어 내 물화를 실었으며, 내가 바다 중심에서 풍부하여 영화가 극하였도다. 내 사공이 너를 인도하여 큰 물의 이름이여. 동풍이 바다 중심에서 너를 파하도다. 내 재물과 상품과 무역한 물건과, 내 사공과 선장과, 내 배에 틈을 막는 자와, 내 장사와, 내 가운데 있는 모든 용사와, 내 가운데 있는 모든 무리가, 내 패망하는 날에 다 바다 중심에 빠질 것이며, 내 선장의 부르짖는 소리에 물결이 흔들리리로다. 물은 노를 잡은 자와 사공과 바다의 선장들이 다 배에 내려 언덕에 서서 너를 위하여 크게 소리질러 통곡하고 티끌을 머리에 무릅쓰고 제 가운데 굶이어 그들이 다 너를 위하여 머리털을 밀고 굵은 배로 띠를 띠고 마음이 아프게 슬피 통곡하리로다 그들이 통곡할 때에 너를 위하여 애가를 불러 조상하는 말씀이여 두로같이 바다 가운데서 정막한 자가 누구인고 내 물품을 바다로 실어 낼 때에 내가 여러 백성을 풍족하게 하였으며 내 재물과 무역품이 많음으로 세상 여랑을 풍부케 하였었도다 내가 바다 깊은 데서 파선한 때에 내 무역품과 내 승객이 다 빠졌으며 섬의 거민들이 너를 인하여 놀라고 열왕이 심히 두려워하여 얼굴에 근심이 나타나도다 열국의 상고가 다 너를 비웃으이여 내가 경계거리가 되고 내가 영원히 다시 있지 못하리라 하리로다 하셨다 하라 28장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너는 두로왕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마음이 교만하여 말하기를 나는 신이라 내가 하나님의 자리 곧 바다 중심에 앉았다 하도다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채 할지라도 너는 사람이요 신이 아니어늘 내가 다니엘보다 지혜로 와서 은밀한 것을 깨닫지 못할 것이 없다 하고 내 지혜와 총명으로 재물을 얻었으며 금, 은을 곳간에 저축하였으며 내큰 지혜와 장사함으로 재물을 더하고 그 재물로 인하여 내 마음이 교만하였도다. 그러므로 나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채 하였으니 그런즉 내가 외인 곧 열국의 강포한자를 거느리고 와서 너를 치리니 그들이 칼을 빼어 내 지혜의 아름다운 것을 치며 내 영화를 더럽히며 또 너를 구덩이에 빠뜨려서 너로 바다 가운데서 살육을 당한 자의 죽음 같이 바다 중심에서 죽게 할지라 너를 살육하는 자 앞에서 내가 그래도 말하기를 내가 하나님이라 하겠느냐 너를 치는 자의 수중에서 사람 뿐이요 신이 아니라 내가 외인의 손에서 죽기를 할례 받지 않은 자의 죽음 같이 하리니 내가 말하였음이니라 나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두로 왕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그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는 완전한 인이었고 지혜가 충족하며 온전히 아름다웠도다. 내가 옛적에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어서 각종 보석, 곧 홍보석과 황보석과 금강석과 황옥과 홍마노와 창옥과 청보석과 남보석과 홍옥과 황금으로 단장하였었으미여. 내가 지음을 받던 날에 너를 위하여 소고와 비파가 예비되었었도다. 너는 기름 부음을 받은 덮은 그룹임이여. 내가 너를 세움에 내가 하나님의 성산에 있어서 화강석 사이에 왕래하였었도다. 내가 지음을 받던 날로부터 내 모든 길에 완전하더니 마침내 부리가 드러났도다. 내 무역이 풍성함으로 내 가운데 강포가 가득하여 내가 범죄하였도다. 너 덮는 구루바, 그러므로 내가 너를 더럽게 여겨 하나님의 산에서 쫓아내었고 화강석 사이에서 멸하였도다. 내가 아름다움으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며 내가 영화로움으로 내 지혜를 더럽혔으며, 내가 너를 땅에 던져 열왕 앞에 두어 그들의 구경거리가 되게 하였도다. 내가 죄악이 많고 무역이 불이함으로 내 모든 성소를 더럽혔으며, 내가 내 가운데서 불을 내어 너를 사르게 하고, 너를 목도하는 모든 자 앞에서 너로 땅 위에 제가 되게 하였도다. 만민 중에 너를 아는 자가 너로 인하여 다 놀랄 것이며, 내가 경계거리가 되고, 내가 영원히 다시 잊지 못하리로다 하셨다 하라. 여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너는 낯을 시돈으로 향하고 그를 쳐서 예언하라. 너는 이르기를 주 여와의 말씀에, 시돈아 내가 너를 대적하나니, 내 가운데서 내 영광이 나타나리라 하셨다 하라 내가 그 가운데서 국문을 행하여 내 거룩함을 나타낼 때에 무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겠고 이스라엘 족속에게는 그 사면에서 그들을 멸시하는 자 중에 찌르는 가시와 아프게 하는 가시가 다시는 없으리니 그들이 나를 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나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열방에 흩어 있는 이스라엘 족속을 모으고 그들로 인하여 열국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낼 때에 그들이 고토, 곧내종 야곱에게 준 땅에 거할지라 그들이 그 가운데 평안히 거하여 집을 건축하며 포도원을 심고 그들의 사면에서 멸시하던 모든 자를 내가 국문할 때에 그들이 평안히 살며 나를 그 하나님 여호와인 줄 알리라. 아멘. 오늘 하루도 말씀과 함께 동행하세요. 샬롬.